안녕하세요. 서울 이랜드 FC 조아람 리포터입니다. 서울 이랜드 FC의 목동운동장 레울파크가 오늘 하루 어린이 친구들의 놀이터가 됐습니다. 이랜드의 대표 키즈 브랜드 스파오키즈, 뉴발란스 키즈, 키디키디까지 한자리에 모여서 특별한 체험 부스를 운영했는데요. 지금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먼저 귀여움 가득 스파오 키즈 부스입니다. 산리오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고 인스타그램 팔로우 인증하시면 풋 퍼팅 게임도 할 수 있는데요. 성공하면 10,000원의 할인 쿠폰 또는 티니핑 풍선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QR코드를 인식하시면 이렇게 스파오 키즈 인스타그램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팔로우를 해서 인증을 해주시면 풋퍼팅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 작년에도 풋퍼팅 못하기로 유명했는데 그냥 차면 되나요? 네. <laughs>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제발! 오! 됐다! 네, 저는 이 풍선을 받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이 친구 머리를 따라해서 왔거든요. <laughs> 이렇게 티니핑 풍선 받기 완료! 이곳은 스포티한 감성의 뉴발란스 키즈 부스입니다. 인스타그램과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팔로우만 해도 풋볼 다트 게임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풋볼 다트 게임 참여해보셨는데 직접 해보시니까 어떠셨나요?
네네. 애들도 너무 좋아하고 좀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친구도 재밌었나요? 네, 항상 이렇게 재밌는 이벤트 많이 준비돼 있으니까 또 선수들 경기 보시면 더 자주 오고 싶어지실 겁니다.
네네.
<laughs> 이랜드 키즈 브랜드 페스타 화이팅!
이랜드 키즈 브랜드 페스타 화이팅!
서울 이랜드 FC의 대표적인 어린이 체험 프로그램 레울키즈도 이번에는 스파오키즈와 함께했습니다. 레울키즈는 선수와 함께하는 축구교실, 손잡고 입장하는 에스코트 키즈, 경기 관람과 유니폼 세트까지 포함된 어린이 대상 종합 축구 체험 프로그램인데요. 이번 페스타를 맞아 스파오키즈의 우디 그래픽 반팔티와 스트레치 밴딩 쇼츠도 추가 선물로 증정되었고요. 참여한 아이들은 단체 사진을 찍으며 스파오키즈 화이팅 구호도 함께 외쳤습니다. 레울키즈 우리 친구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레울키즈 참여해봤는데 재밌었어요?
네.
우리 친구 손에 이렇게 옷 들고 있는데 이거 혹시 뭐예요? 아, 오늘 스파오키즈 참여해서 받은 반팔 티셔츠인 거예요?
네.
네, 우리 친구 아까 꿈이 축구선수라고 들었는데 어떤 축구선수 되고 싶은지 짧게 말해볼까요?
저는 그 축구 선수에서 그 공격수가 되고 싶어요.
같이 그러면 스파오키즈 화이팅 하면서 인사해볼게요.
파워키즈 화이팅!
스파오키즈 화이팅! 그리고 마지막으로 키디키디 부스인데요. 앱 가입만 하면 100% 당첨되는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참여자들은 젤리부터 5,000원 쿠폰, 또 깜짝 럭키박스까지 다채로운 경품을 받아갈 수 있는데요.
또한 오늘 하루 어린이 관람객들은 2석 50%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어서 더 많은 가족분들이 경기장을 찾아주셨습니다. 네, 우리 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참여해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린이날에 미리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남은 경기도 열심히 잘 응원해주시고 이랜드 키즈 브랜드 페스타 하면 화이팅 같이 해주실게요. 이랜드 키즈 브랜드 페스타 화이팅!
오늘 어린이날 전이라 가지고 되게 많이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상품도 많이 준비해 주셔가지고 <laughs> 운이 좋게 하나 탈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합니다. 서울 이랜드 FC 화이팅!
이랜드 키즈 브랜드인 뉴발란스 키즈, 스파오 키즈, 키디키디, 서울 이랜드 FC가 모여 함께한 오늘 목동운동장 레울파크에는 웃음꽃이 활짝 폈습니다. 서울 이랜드 FC는 앞으로도 아이들과 가족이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이벤트로 팬 여러분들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이랜드 키즈 브랜드 페스타 현장에서 조아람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